안녕하세요. 땅땅 무슨 땅입니다. 요즘에 이런 경우가 많은데 임차인 세입자가 집을 안 보여줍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집주인 입장에서는 집을 팔고 싶은데 집을 사려는 사람이 세입자 집에 들어와서 집을 보고 팔아야 되잖아요. 근데 세입자들이 집을 안 보여줍니다. 그런 경우가 현장에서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최근에 저도 저희 중개사님 따라서 많이 임장을 다녔는데 집을 못 보고 사게 되는 경우도 있고, 집을 보려면은 아주 까다롭게 뭐 특정 시간에 딱 정해서 뭐 10분만 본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이게 뭐 세입자의 상황도 이해는 할 수 있죠. 뭐 번거롭기도 하고 이해는 할 수 있는데 예전에는 이런 일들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최근 들어서 이런 일들이 많이 생기는 이유를 보면은 결국에는 2+2 계약갱신 청구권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개갱권이라고 일명 부르는데 이 계약갱신 청구권을 쓰면 2년 살고 나서 나 2년 더 살 거예요 라고 하면은 집주인이 들어오지 못합니다. 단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집주인이 내가 이 집에 살 겁니다 라고 말을 하면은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임차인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내가 아직 개갱권을 쓰지 않았는데 집주인이 집을 팔 테니까 집 좀 잘 보여달라 라는 요구가 들어왔을 때 집을 잘 보여줬다가 내 집이 팔려. 근데 새로운 집주인이 이사 들어오겠습니다 이렇게라고 말을 한다면 임차인 입장에서는 뭐죠? 나는 어떻게 되는 거죠? 쫓겨나는 건가요? 뭐 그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개갱권을 쓰지 않은 임차인 입장에서는 집을 팔지 않으려고, 팔지 않게 집을 안 보여주려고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집주인 입장에서도 또 억울한 게 있습니다. 집주인 입장에서는 이런 거예요. 내가 내 집을 사서 내가 팔고 싶을 때 팔겠다는데 이거를 왜 법적으로 막아서, 그러니까 뭐 직접적으로 안 돼 이렇게 막은 건 아니지만 2+2 계약갱신 청구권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왜 내가 집을 팔고 싶을 때 자유롭게 팔지 못하게 됐는가, 이거에 대해서 집주인이 또 억울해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이런 모든 것들은 제도에 좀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2+2가 나오고 조금 있다가 2 플러스 2 플러스 2 얘기도 나왔고요. 그리고 무제한 계약갱신 청구권 얘기도 나왔거든요. 뭐 이런 문제들이 실질적으로 사회에 얼마나 많은 혼란을 주는지, 임대인과 임차인이 이렇게 적을 지고 살게 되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법이라는 게 항상 디테일이 중요합니다. 법을 만들기 전에 이 법이 시행되었을 때 어떠한 부작용이 생기는지, 그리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어떠한 불편함이 생기는지까지도 생각하고, 그리고 시뮬레이션을 충분히 돌려보고 현장 전문가들, 부동산 거래를 수백 건 수천 건 하신 중개사님이라던가 부동산 직접 투자자라던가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시뮬레이션을 충분히 돌려보고 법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뚝딱 그냥 인기를 얻기 위해서 한쪽 방향의 편을 들어주기 위해서 법을 만들다 보면 이런 부작용이 생기고 결국에는 임대인도 피해, 임차인도 피해 이렇게 됩니다. 4년 동안 집을 팔지 못한 임대인 입장에서는 4년 만기만 돼봐라. 4년 만기가 됐죠. 법이 시행된 지 이제 시간이 꽤 됐으니까 4년 만기만 돼봐라. 내가 진짜 가만히 안 놔둔다. 집값, 전셋값, 전셋값을 미친 듯이 올릴 거다. 왜? 4년 동안 또 돈이 묶이니까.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4년만 돼봐라. 내가 이 집을 드디어 팔 수 있게 된다. 이 집 팔면서 세입자 진짜 뭐 집에 조금만 흠집 잡은 거 있어도 가만히 안 놔둘 거야. 막 이런 식으로 막 화가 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2+2의 부작용은 실질적인 부작용 플러스 인간관계의 문제까지도 악화시키는 어떻게 보면 정말 안 좋은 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이라도 좀 바로 잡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잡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거는 저만의 생각이 아닙니다. 현장 전문가들의 생각, 그리고 임대인, 임차인들의 생각이에요. 예전에 그냥 2년만 전세 살았을 때는 진짜 임대인이랑 임차인이 잘 지냈습니다. 임차인은 2년 후에 내가 좀 더 살고 싶은 그런 마음에 이렇게 좀 임대인에게 좋게 좋게 잘 뭐 보인다라고까지는 아니어도 좋게 좋게 행동을 했고, 임대인 입장에서도 임차인이 좀 나가주면은 집을 팔고 할 수도 있고 뭐 하기 때문에 임차인에게 뭐 특별히 뭔가를 강압적으로 한다거나 억한 감정을 보일 필요가 없는 거죠. 자연스럽게 시장이 흘러갔습니다. 전셋값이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고, 전세자금 대출이라는 게 나와서 내가 가진 돈보다 더 좋은 주거 환경에서 살 수 있게도 되고, 이런 것들에 좋은 면도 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쁜 면만 보지 말고 좋은 면도 같이 보면서 정책을 짜야만이 부작용이 없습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그러니까 앞으로는 지금까지 뭐 지난 건 지난 거라고 쳐도 앞으로는 정책을 짤 때 부작용, 충분한 시뮬레이션, 현장 전문가들의 여러 가지 부작용이 일어날 것에 대한 사전 조율, 사전 점검 이런 것을 충분히 하고 정책을 만들자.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제가 운영하는 땅땅 무슨 땅이 운영하는 임장패밀리 홈페이지 링크 달아놨습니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추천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거예요. 그 추천 지역들 임장 영상 올려놨으니까 보면서 스터디도 열심히 해보시고 올패스 구독 회원이 되시면은 정말 많은 혜택이 있습니다. 1대1로 저랑 게시판 상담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모든 스터디를 다 들을 수 있고 세미나에 참석도 가능합니다. 이번 주 토요일 세미나를 서초역에서 하거든요. 세미나 참석도 가능하니까 올패스 신청하시고 임장 패밀리의 구독 회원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날씨가 정말 무더울 것 같은데 임장 다니시는 분들 양산 꼭 챙기시고요. 물 충분히 드시면서 임장 다니시기 바랍니다. 가을 겨울철에는 하루에 17,000보까지 임장을 저도 했고 그렇게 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즘에는 10,000보 이상 걷는 거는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뭐 열사병 걸리시는 분도 많고 하니까 뭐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유튜버 땅땅 무슨 땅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